에이스 안녕하십니까. 예, 폴트 양산고 신구옥 거북이배 힐링 테니스 펜션 사장. 아까 우리 좀 전에 그 카메라 안 찍을 때 연습하던 그거 한번 보여줘요. 자, 우리 신구옥 대표님 신기한 개인기 하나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신기한 개인기. 아니야, 이거 잘 못해. 오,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우와! <laughs> 구옥 대표님, 실력자입니다. 자, 왜냐면 또 혹시라도 또 사람들이 또 펜션 사장이 테니스 가르쳐 주는 거 아닌가, 이런 오해를 제가 풀기 위해서 이런 컨트롤 가능한 우리 또 신구옥 대표님 모시고 오늘 레슨 컨텐츠 한번 찍어보려고 하는데, 테린이들, 동호인들 경기, 뭐 테린이뿐만이 아니지, 저는 사실 백슬라이스를 한 본 적이 없어요, 경기 때는. 근데 우리 보통 동호회 경기 가면 왼쪽으로 가면 거의 백슬라이스를 많이 하더라고. 근데 이게 참 이게 어떻게 보면 정확한 백슬라이스인지 그걸 잘 모르겠더라고. 그래서 정확한 백슬라이스를 오늘 조금 배워보고 싶습니다. 백슬라이스 전문 아니에요?
잘합니다.
잘하죠?
예.
예. 거북이배 백슬라이스로 우승한 우리 신구옥 대표님을 모시고 <laughs> 백슬라이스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오늘 좀 잘 되는 것 같은데.
선생님이 좋잖아. <laughs> 그러니까 손목이 이 상태에서 끌고 이렇게 내려가는 거지. 끌고 늘어지는 거지. 늘어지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쭉.
예를 들어서 나는 지금 이렇게 굽고 내리는 느낌인데 그게 아니라 그냥 쭉 이렇게 약간 밀어주는 느낌으로.
응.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예. 근데 지금 손목이 약간 안으로 들어갔다고. 그러니까 이게 치고 이렇게 약간 눌러주면서 끌고 나가줘야지, 이렇게.
아, 약간 채고 밀고 미는 느낌으로.
그렇지, 그렇지.
나는 그냥 툭 너무 깎는 느낌이고.
손목이 이렇게 들리면 안 돼.
들리면 안 돼.
그냥 그대로 어깨가 이렇게 빠져줘야지, 어깨가.
어깨 빠져줘. 어깨 빠진 것 같은데?
그렇지, 그렇지. 느낌.
그럼 손목이 이렇게 돼야 돼요? 피니시가?
이 상태에서 그냥 그대로 빠져주니까, 어깨가. 그렇지. 이런 느낌으로. 했듯이, 그래. 그러면 쭉 가잖아. 손목 세워, 손목 세워. 그렇지.
아, 내가 너무 깎았네요, 그동안.
손목이 지금은 이렇게 한 상태에서 나가지만, 지금까지는 삼국시는 지금 이게 죽어져 있었다니까, 면이. 이 면이 죽어져 있다는 거는 이게 플랫이나 드라이브 칠 때 이거 이렇게 들어가는 거지. 근데 지금 죽어 있는 상태에서 이걸 깎으려고 하니까 손목에 힘만 안 들어가고 스윙은 밖으로 빠지고 이렇게 된 거지.
그냥 세운 상태에서 그대로.
그렇지, 그렇지. 눌러. 그렇지.
그냥 세워서. 그렇지. 그러면 지가 자체적으로 회전이 먹잖아.
그냥 세운 상태에서 그대로.
그렇지. 그냥 우에서 누르면서 그냥 눌러만 주면 돼.
세운 상태에서 그대로.
지 혼자 나가. 그러면 역회전이 걸리니까. 보통 보면 왼손을 잘 사용을 안 하는데 왼손을 라켓을 빼면 자연적으로 오른쪽에서 이렇게 몸을 턴이 된다고 그렇게. 근데 이제 오른손으로 라켓을 빼면 벌써 회전할 때 힘이 들어가기 때문에 임팩트 때 불안정하다고. 왼손에서 약간 라켓가 이렇게 튕겨준다는 느낌으로 왼손이. 그러면서 딱 나오면 공이 자연스럽게 눌러주고 스핀도 걸리고 파워도 생긴다고. 슬라이스 파워가. 여기서 약간 이런 느낌으로. 이걸 놔두는 게 아니고. 그러면 벌써 이게 놔버리면 오른쪽에 힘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 오른쪽에 컨트롤도 안 되고 스윙이 궤도도 틀어지고.
이렇게 슬라이스 볼을 칠 때 왼손으로 약간 당겨와서 살짝 당기고 있다가 탕 그대로 그냥 손목을 그대로 살리고 탕.
그치, 그치. 중요한 거는 오른손이 중요한 게 아니고 왼손이 중요한 거야. 오른손은 나올 때만 그 각만 잡아주면 되니까. 왼손이 빼가지고 투. 그렇지. 더, 투. 오케이. 넘기려고 노력하지 말고 정확한 회전력을 준다 생각을 해. 스윙을. 그냥 쭉 눌러. 그렇지. 편안하잖아. 몸에 힘도 안 들어가고. 그게 이제 왼손에서 역할을 많이 해줘서 그런 거야. 왼손이 빼가지고 왼손에서. 그렇지. 왼손에서 내가 방금 약간 일부러 세게 줬는데 왼손 역할을 못 해버리니까 지금 이러고 밀리는 거야. 왼손이 빨리, 빨리 빠져야지. 그렇지. 왼손이. 그렇지.
뭔가 그전에는 뭔가 만드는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냥 만드는 느낌이 아니라 그냥 툭 놔준다는 느낌이에요.
그렇지.
근데 이게 툭 놔주면 이게 공이 안 넘어갈 것 같은 느낌이 있었던 거예요. 그전에는 뭔가 툭 깎아서 툭 보내려고 했던 거야.
여기서 임팩트만 각만 잡아주면 지가 자연스럽게 넘어간다고. 회전은 회전대로 먹고. 회전력에서 스피드가 나오게 만들고 안정감 있게 하는 거지. 그걸 이제 안정감 있게 하는 걸 왼손에서 도와주는 거고. 다시 욕심 부리지 말고.
어휴. 이게 이렇게 가서 이게 아니죠. 이렇게 돼야 되지.
벌써 생각이 다른 생각하고 있잖아. 몇 개 되니까. 45도 각도에서 그냥 왼손에서 튕겨주면 된다 했잖아. 단순하게 생각하란 말이야.
툭.
그렇지.
딴 생각 하지 마라. 툭.
세게 오면 세게 올수록 그냥 가볍게 툭 빨리만 나가면 돼.
그래.
그렇지.
툭.
그런 느낌으로.
딴 생각 하지 말고 그냥 뒤로 뺐다 그냥 앞으로 손목 살려서 그대로. 상구가 뒤로 뺐다 손목 살려서 그냥 그대로.
들지 말고 그냥 눌러. 그렇지.
그래.
아, 슬라이스. 아, 저 사실 경기 때 백으로도 잘 오지도 않지만 백으로 오면 아, 이걸 그냥 거의 퉁 되거든요. 그냥 퉁. 어쩔 수 없이. 왜냐면 그냥 점수라도 안 날려고 넘기려고 하는데 오늘 내가 이 레슨을 받고 생각해 보니까 내가 생각하는 슬라이스는 이 공이 기준에서 뭔가 탁 깎아서 공이 탕 이렇게 튀어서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이게 약간 탕 깎는다 이런 느낌을 생각했는데 오늘 그 우리 구옥 대표님 얘기 듣고 해보니까 그냥 아무 생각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뭐 많은 선생님들이 또 뭐 슬라이스 영상도 있고 할 겁니다, 여러분들. 근데 아무 생각하지 마라. 그냥 이렇게 왔다가 뭔가 늦었다가 왼손으로 빼고 그냥 손목 그대로 그냥 가버려라. 이게 나의 오늘 정답이 아닌가. 볼이 왔다, 우리가 백이 근데 사실 잘 잡히면 백 잘 친 사람들은 뭐 two hand를 치든 하면 되지. 근데 보통 뭔가 애매할 때 이 백슬라이스를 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럴 때 갔을 때 뭐 어떻게 하지 할 때 고민도 하지 마. 그냥 왼손만 빼고 손목 살려서 그냥 그대로 가버려요.
그냥 그대로 눌러주면 되니까, 슬라이스니까.
나가는 힘이 세면 안 되고 그냥 빼서 당기는 힘으로 그냥 퉁. 맞죠? 이게 당기는 힘으로. 여기 왼손이 당기는 힘으로 해서 당기고 있으니까 자동으로 퉁 나갈 수밖에 없는.
그렇지.
어떻게 괜찮았나요?
예.
잘 습득했나요?
예. 슬라이스가 위에서 나오니까 훨씬 감도 빨라지고 좋잖아요. 회전력도 지금 많이 생기고.
확실히 거북이배. 아, 거북이배 다르다. 이것도 한 번 더 보여줘요, 마지막에.
예.
자. 아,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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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자, 여러분들, 아, 어떻게 슬라이스, 아, 백슬라이스 많이 도움이 됐나요? 다음 주에는 또 우리 신구옥 선생님의 스매싱 또 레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다음 주 목요일에 또 스매싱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힐링입니다.
감사합니다.
힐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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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링.